네, 안녕하세요. 고릴라투자입니다. 네, 주식을 하시는 분들의 모든 관심사는 수익입니다. 수익을 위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네, 지금 말씀드릴 종목은 엑세스바이오입니다. 엑세스바이오는 이제 질병을 그 조기 진단하는 체외 진단 기업으로 그 신속 진단 키트나 뭐 바이오 센서, 분자 진단 제품들을 생산 판매하는 기업인데요. 뭐 최근에 이제 미국, 브라질에서도 이제 긴급 사용 승인 허가를 받고 뭐 어떻게 보면 긍정적인 그 낙관론에 의해서 코로나 관련 테마로 엄청나게 강세를 보이다가 이제 전환사채 물량이 나온다는 공포감으로 폭락이 나왔습니다. 뭐, 어, 솔직히 이 정도 폭락이 쉽지 않은데 막 이렇게 쭉 상승했다가 막 어우 진짜 장난 아니었죠 그날. 예, 그 정도 이제 폭락이 나온 이후에 네, 지금 이제 주가가 횡보를 하다가 오늘 이제 갑자기 상승을 했는데요. 어, 어떻게 보면 일견이 진짜 많아요. 뭐 이거 다시 상승한다, 뭐 더 하락한다. 어떻게 보면 많은 의견이 나오는 종목이고 보유하신 분들, 뭐 물리신 분도 있고 아니면 뭐 지금 수익 중인 분들도 있을 겁니다. 어, 너무 근데 그 이런 종목들 보시면요, 그동안 막 그냥 기본 배로 올랐잖아요. 몇 배가 아니라 열 배 뭐 이렇게 막 상승을 하니까 이런 종목들이 거기서 더 상승을 할 거라는 어, 그런 낙관보다는요, 감정적으로 매매하지 마시고 그냥 이제 정량적인 정보랑 분석으로 매뉴얼을 가지고 기계적인 매매를 하시는 게 좀 이제 그동안의 경험상 좋거든요. 그리고 현재 지금 어떻게 보면, 어, 상승하는 모습인데, 어, 어제도 이제 거래량이 나쁘지 않은 상황에서 오늘 세 시경 이제 눈에 띄는, 지금 보시면 눈에 띄는 거래량이 있었습니다. 자, 십오 분봉 보시면은 네, 거래량 그리고 이제 상승으로 좀 마감을 했죠. 지금 일봉으로 봐도 뭐 우선은 이제 계속 하락하다가 이십일 일부터 폭락 나오고 그 다음 쭉 완만하게 좀 하락하다가 오늘, 어제 오늘 갑자기 좀 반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. 어, 우선 지금 오늘 좀 그래도 특별한 이슈는 없었거든요. 그 진단키트는 이제 그거죠. 이제 코로나 때문에 뭐 이 차 팬데믹 또 갑자기 전 세계적으로 막 갑자기 그 확진자 수가 말도 안 되게 늘어난다거나 뉴스에 막 나오고 그러면 이런 종목들이 이제 코로나 테마이기 때문에 좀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는데, 오늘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뭐 크게 코로나 확진자 수가 증가하는 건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는 그냥 적당한 수준? 그러니까 그 전에 패턴이랑 뭐 확 차이 나진 않았습니다. 우선 전 세계적으로 좀 확진자 수가 많은 편이긴 하지만, 근데 네, 지금 이제 상승을 보였던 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이십일 일 폭락이 좀 약간 감정적이지 않았나. 어떻게 보면 그 그런 네, 면도 있고요. 우선 지금 보유하셔서 지금 수익이라는 가정하에서는 목표가를 삼만 삼천 원까지만 보시는 게 현실적일 것 같아요. 어, 왜냐면 지금 이거를 또 뭐 오만 원, 육만 원 간다 이런 뭐 환상을 가지고 하기에는 그동안 당해왔잖아요. 그동안 이제 손실도 보신 분도 있을 거고 수익 보신 분도 있겠지만 여기서 뭐 또 육만 원 뭐 이렇게 생각을 하기에는 좀, 네, 원칙적으로는 어렵습니다. 왜냐면 우선은 이게 내일 어떻게 될지는 또 모르는 거고 뭐 미래를 예측하는 게 아니라 저희는 주가를 대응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우선 삼만 삼천 원까지만 보고 거기서 한번 뭐 수익 청산 한번 하고 나중에 뭐 이게 얼마를 가든지 간에 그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어 그래도 원칙을 지키는 게 중요합니다. 그게 나중에 상승을 하든 말든 괜히 막 욕심 부렸다가 이거 뭐 다시 뭐 하락하거나, 그러니까 여기 지금 이십 일 이전에도 버틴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. 막 매수해놓고 뭐 십만 원, 이십만 원 이렇게 생각한 사람들, 네, 어떻게 됐습니까? 네, 그런 걸 보고 뭐 복귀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베타값이라고 하죠. 변동성이 심한 종목이기 때문에 안전한 대응을 하는 게, 네, 어떻게 보면 제가 이 영상을 찍는 목적이기도 하고요. 어, 네, 저의, 제 영상을 참고를 하셔서 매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 오늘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기관 외인의 매도세에도 개인의 매수세가 어우, 그동안 꾸준히 나왔기 때문에 소폭 상승해서 마감했고요. 코스닥은 기관 외인의 매수세로 그냥 어우, 일 점 몇 프로 이제 상승해서 네, 장 마감했습니다. 어, 앞으로도 좋은 정보 전달 드리겠습니다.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했습니다.